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십사 과 장군 이순신 삼 차시 중 삼 차시 마지막 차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어, 수업 나갈 부분은요, 백칠 쪽이랑 백팔 쪽, 백칠 쪽은 어휘력 가꾸기, 아, 백칠 쪽은 어휘력 가꾸기, 백팔 쪽은 해결 씨앗 터트리기. 네, 맞죠? 예, 이 두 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휘력 가꾸기 먼저 볼게요. 네, 보시면 뜻이 비슷한 한자부터 나오게 됩니다. 자, 뜻이 비슷한 한자, 싸움 전, 다투다 경, 다투다 쟁. 어, 다투다 전도 되죠. 그러니까 다투다라는 싸움, 어, 싸움하다, 다투다라는 뜻으로 쓰인 한자 세 개가 나란히 나오게 됩니다. 전, 경, 쟁. 그쵸? 자, 싸움 전자가 들어간 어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어휘는 작전입니다. 작전. 작은 지을 작, 만들다 작. 그죠? 전은 싸움 전. 그래서 어, 전략을 세우다라는 뜻으로 쓰이죠. 보통 작전. 그쵸? 예. 어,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그 작전으로 봤을 때, 어, 좀 인상 깊었던 게 뭐였습니까? 그 유-, 한국전쟁 때 인천 상륙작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또 주식시장에서 작전을 짠다, 좀 나쁜 뜻으로 쓰이죠. 네. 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참전이 나오네요. 참전. 참은 참여하다라는 뜻이고요. 전은 전, 어, 싸움이죠. 그래서 싸움에 참여하다, 전투에 참여함, 이런 뜻으로 쓰이는, 어, 어휘가 나왔네요. 참전. 참전용사 할 때 이 참, 어, 그 단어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다투다 경이 들어가는, 어, 어휘는 첫 번째 경기. 어, 기술과 재주를 다투는 거죠. 그렇죠? 경기, 운동 경기 할 때 그 경, 어, 그 경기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휘는 경주가 있네요. 경주. 달리기 능력을 겨루는 걸 경주라고 합니다. 예, 경주. 다툴 경, 달릴 주. 네, 그 다음 세 번째 다투다 쟁자 들어가는 어휘 보시겠습니다. 전쟁. 네, 일어나서는 안 되는 아주 끔찍한 그런 사건들이죠. 그쵸? 전쟁. 예, 저도 태어난 후에, 제가 태어난 후에도 몇 가지의 전쟁, 어, 뭐 뉴-, 이제 뉴스나 신문 등을 통해서 이제 본 게, 본 적이 있는데 아주 끔찍한 참상을, 어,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직접 경험하면 정말 끔찍할 것 같아요. 그쵸? 네, 전쟁. 그 다음에 두 번째 어휘는 쟁취.
싸워서 얻는 겁니다. 네, 쟁취하다. 뭐 사랑은 쟁취하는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는데, 그쵸? 네, 더 적극적으로 하라는 의미겠죠. 네, 보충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작전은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나 방법을 강구하는 것입니다. 참전은 전쟁에 참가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경기, 일정한 규칙 아래, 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일정한 규칙 아래 기량과 기술을 겨룸 또는 그런 일을 경기라고 하고, 경주, 사람, 동물, 차량 등이 일정한 거리를 달려서 빠르기를 겨루는 일이고요. 또는 그런 경기를 이야기합니다. 전쟁, 국가와 국가 또는 교전 단체 사이에 무력을 사용하여 싸우는 것을 전쟁이라고 하고요. 한 지역, 그 다음에 한 국가 내에서 일어나는 전쟁을 보통 우리가 내전이라고 하죠. 내전. 그렇죠? 내전. 그리고 어, 민주진영과 공산진영에서 공산진영이 서로 어, 실질적으로 다투는 거 없이, 그렇죠? 냉랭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을 보통 yen, 어, 냉전이라고 하죠. 예, 요즘은 탈냉전 시대라고 하고 하, 하긴 하는데, 네, 과거 칠십 년대, 뭐 팔십 년대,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육십 년대 이런 때에 이제 콜드 워라고 해서 냉전 시대라고 했었죠. 그렇죠? 네. 전쟁, 예, 국가와 국가 또는 교전 단체 사이에 교전, 음, 교전 단체 사이에 무력을 사용하여 싸우는 것을 전쟁이라고 한다. 그 다음에 쟁취, 힘들게 싸워서 바라던 바를 얻는 것입니다. 힘들게 싸워서 바라던 바를 얻는 것을 쟁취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넘어가겠습니다. 단어 끝말잇기. 의미 같은 한자를 이용하여 끝말잇기를 해보자 그랬습니다. 자, 난이도가 상, 조금 그래도 좀 낮은 끝말잇기가 되겠습니다. 난이도가 높은 끝말잇기는 뭐가 될까요? 당연히 한자를 써서, 예, 똑같은 한자를 써서 끝말잇기를 하면은 좀 어려워지겠죠. 근데 여기서는 의미 같은 한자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럼 한자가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첫 번째 단어는 좌우입니다. 좌우. 왼쪽과 오른쪽 또는 측근을 얘기하고요. 그쵸? 그 다음에 자기 주변을 얘기할 때도 이 좌우를 씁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 우정, 벗우에다가 벗우의 정자는 뭐예요? 정은 어, 정, 정자죠. 친구 사이에 정을 나타내는 거죠. 우정. 그 다음에 세 번째 정권. 여기서 정자는 정치 정자죠. 정사 정자. 그 다음에 권은 권력 권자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정권은 어디가 잡고 있습니까? 네, 민주당에서 잡고 있죠. 그렇죠? 열린민주당 맞나요? 네, 민주당에서 잡고 있고 문재인 정권이라고 항상 얘기를 하고 있죠. 네, 문재인 정권. 문재인 정권 전에는 박근혜 정권이었고, 박근혜 정권 전에 이명박 정권이었고, 이런 식으로 얘기, 얘기를 하죠. 그쵸? 대통령의 이름을 붙여서 정권의 이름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권한. 어, 여기서 권자는 똑같이 썼네요. 그쵸? 권, 어, 권세 권자를 똑같이 쓰고요. 한은 한정할 한자 그런 뜻입니다. 권력의 한계 그런 뜻입니다. 한정된 권력 그런 뜻이 되겠죠. 권한. 그 다음 마지막 한국. 한국 할 때 한자는 한, 어, 나라 이름 한입니다. 한국 할 때 한이, 한이죠. 그 다음에 국은 나라, 어, 나라 국자죠. 한국은 대한민국의 줄임말입니다. 줄임말이고 통상적으로 쓰는, 어, 대한민국보다는 좀 더 통상적으로 쓰는 그런 어휘가 되겠죠. 자, 다섯 개의 단어, 다섯 개의 어휘 보충 보겠습니다. 좌우, 왼쪽과 오른쪽을 아울러 이르는 말입니다. 우정, 친구 사이의 정이고요. 정권은 정치상의 권력 또는 정치를 담당하는 권력을 얘기합니다. 권한, 어떤 사람이나 기관의 권리나 권력이 미치는 범위를 권한이라고 하고요. 한국, 아시아 대륙 동쪽에 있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이루어진 공화국. 그렇죠? 도서라고 되어 있죠? 도서. 음. 섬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이루어진 공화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대한민국의 줄임말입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명칭을 들을 때는 들으면 좀 뭐라 그럴까? 어, 가슴속에 무슨 울림이 좀 있, 있지 않을까요? 예, 그렇죠? 애국심이라는 그런, 그런 게 막 생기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어, 제가 봤을 땐 그래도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예. 그쵸? <laughs> 아닌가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좀 열심히 살아간다면 그래도 어, 보상이 어느 정도 주어지는 그런 나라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그 다음 세 번째 보시면 이름과 관련된 한자 어휘라고 나옵니다. 자, 이것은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과 관련된 한자 어휘. 우리 선조는 예로부터 부모님이 지어주신 본 이름을 소중히 여겨 함부로 부르지 않았다. 그리하여 본 이름을 대신해 편하게 부를 수 있는 자와 호를 지어 사용하였다. 자. 성인이 된 이후에 주로 집안의 어른들이나 스승이 지어주는 이름. 호. 그 사람의 성격이나 특징, 취미, 사는 곳 등을 활용하여 자유롭게 지어 부르는 이름. 이 외에도 나라에 큰 공을 세운 사람이 죽은 뒤에 살아있었을 때 업적을 기려 임금이 내려주는 이름을 시호라고 한다. 이순신 장군의 충무공이 여기에 해당한다. 충무라는 시호 뒤에 존칭인 공을 붙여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이순신 장군의 공을 후세에 널리 알렸다.
네, 잘 들으셨죠? 음, 좋습니다. 자, 우리 선조는 예로부터 부모님이 지어주신 본 이름을 소중히 여겨서 함부로 부르지 않았다. <laughs> 그러면 뭐하러 이름을 지었을까요? 저는 솔직히 이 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갑니다. 그렇죠? 어, 소중히 여길 수 있어요. 소중히 여겨서 이름 함부로 부르, 함부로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예. 이름을 지어주긴 지어주는데 함부로 부르지 않았다. 뭔가 좀 이상하죠. 그리하여 본 이름을 대신해서 편하게 부를 수 있는 자와 호를, 예, 자와 호를 지어서 사용하였다. 그랬습니다. 자, 자라는 것은요. 자, 여기 보이죠? 자, 글자 자자네요. 성인이 된 이후에 주로 집안의 어른들이나 스승이 지어주는 이름입니다. 주, 집안의 어른들이나 스승이 지어주는 이름입니다. 네. 그럼 어른들이나 스승이 주로 이 자를 부르겠죠. 그죠? 네. 자, 호는 보세요. 호. 호는 그 사람의 성격, 특징, 취미 또는 뭐 사는 곳, 네, 사는 곳 등을 고향, 성격, 특징, 취미, 사는 곳, 고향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자유롭게 지어 부르는 이름입니다. 자유롭게 지어 부르는 이름. 그러면 자보다는 호가 더 많이 불린다는 것을 우리가 살짝 추측할 수 있겠죠. 그죠? 자, 이 외에도 나라에 큰 공을 세운 사람이 죽은 뒤에 살아있었을 때 업적을 기려서 임금이 내려주는 이름을 뭐라고 한다? 시호라고 한다. 충무공. 예, 이순신 장군의 여기 충무공 나오죠? 충무공이 여기에 해당한다. 충무, 충무라는 시호 뒤에 존칭인 공을 붙여요. 그쵸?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이순신 장군의 공을 후세에 널리 알렸다. 그 말입니다. 어, 이해되시죠? 예. 그쵸? 충무공. 충무로라고 있어요. 서울에. 그 영화 산업의 메카라고 하죠. 충무로. 그쵸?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충무로 가시면 애견샵들 되게 많고 동국대학교가 바로 앞에 있고, 예, 충무로는 이제 충무공 이순신의 이름을 따서 거리 이름을 만든 거고, 을지로도 있고요. 을지로. 예, 을지문덕 장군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충정로. 충정로 시청 옆에 충정로라고 있어요. 예. 거기도 충정공, 충정공이 누구였더라? 그 기억이 갑자기 안 나네요. 충정공의 이름을 따서 어, 지은 거리, 어, 거, 지은 그 거리 이름이고요. 그쵸? 여러 가지 거리 이름들이 재밌는 게 많습니다. 수원에 가면 박재성길이 있고요. 그쵸? <laughs> 예, 박재성의 이름을 따서 이제 길 이름을 만든 것도 있고, 또 어디가 있을까요? 어, 아, 좀 특이한데, 강남구, 강남에 테헤, 테헤란로라고 있어요. 테헤란로. 테헤란이 그 이란의 수도, 이란의 수도인가요? 어디의 수도인가요? 그, 예, 서울과 테헤란이 그 결연을 맺어가지고, 예, 결연을, 어, 자매결연인가? 아무튼 그 맺어가지고, 그 자기 그, 그 수도에 그 지역의 이름을 따가지고, 자기 이름에 딴 게 아니라 그 상대의, 상대의 그 상대 지역의 이름을 따가지고 거리를 하나씩 지정을 했대요. 그래서 서울로도 다른 나라, 그 나라에 있고요. 테헤란로도 강남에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름을 짓는 게 있습니다. 거리 이름이죠. 뭐 독도 가시면은 독도 이사부길, 독도 안영, 독도 안영복길 이런 식으로 이제 길도 있고요. 예, 예. 그런 식으로 이제 길이기도 합니다. 시호는 어, 살아 있었을 때의 업적을 기려서 중, 어, 임금이 내려주는 이름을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도, 어, 죽은 다음에 어, 지정이 됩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제가 한번 수행, 수행평가에서, 수행평가로 어, 다른 사람의 호를, 다른 사람의 호 지어주기랑 자기의 호를 짓기, 이거 두 가지를 함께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어, 지금 우리 학교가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이잖아요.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 수준이면은 아, 애들이 장난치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의외로 정말 기발하고 또, 어, 의미가 있는, 기발하고 의미가 있는 그런 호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저는 되게 보면서 채점하면서 평가를 하면서 되게 아, 이런, 어, 이런 것도 있구나, 이렇게 학생들의 생각이 되게 기발하구나라는 것을 예, 그때 또, 어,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함부로 무시할 아이들이 아니구나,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또 한 번 하게 되는, 예, 그런 계기가 있었습니다. 네, 우선 판상어 지우고요. 예, 전체 지우고 다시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네 번째 볼까요? 나의 호를 짓고서 친구들에게 소개해보자. 자, 이 부분은 되게 짧게 하는데, 예, 어, 저는 여기서 양식을 좀 더 키워가지고, 어, 수행평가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예, 예시 볼까요? 호화라고 되어 있네요. 나는 여름을 좋아하니까 호화로 지으려고 해. 하호가 아니라 호화라고 했어요. 여름을 좋아함. 그래서 술목관계 어휘로 만든 거죠. 예, 나름 그래도 문법을 지켜서 만들었다는 게 좀, 어, 재밌는 부분으로 다가올 수 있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호를 진, 어, 지어서, 어, 자, 자, 자기 스스로 호를 짓는 걸 자호라고 하죠. 예, 자호를 지어서, 어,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까지가 어휘력 가꾸기였습니다. 그 다음 음, 해결 씨앗 터뜨리기 보실게요. 예, 총 네 문제가 나옵니다. 네 문제.
첫 번째 문제, 다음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간 한자 어휘로 알맞은 것은? 땡땡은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에드워드 카, 에드워드 헨리 카라는 분이 말씀하신 겁니다. 뛰어난 역사학자고요. 예. 천구백팔십이 년에 돌아가셨네요. 예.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뭘까요, 이거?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 보세요. 명량해전은 우리 땡땡상 최고의 승리로 꼽을 수 있다. 정답은 제가 봤을 때 어, 역사 같은데요. 역사? 네, 볼까요? 네, 맞네요. 첫 번째 단어 우정. 두 번째 단어는, 두 번째 어휘는 구국, 나라를 구원하다 그런 뜻이죠. 위기에서 구원하는 거죠. 세 번째 작전, 방금 배웠죠. 네 번째 역사. 다섯 번째는 뭡니까? 쟁취. 네, 역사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자, 이 위의 문장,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이 문장에 대해서 잠깐 보충 설명할게요. 어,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보시면, 자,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역사가는 사실만을 추종하는 노예도 아니며 사실을 입맛대로 주무르는 주인도 아니라는 것이다. 자, 역사가가, 어, 역사가는 사실만을 추종하는 노예가 아니다. 사실만을 추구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사실을 입맛대로 주무르는 주인도 아니다. 마음대로 서술하지 않는다. 그 말이죠. 그는 역사가와 사실은 평등한 관계에 있으며, 어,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이죠. 평등한 관계에 있으며 그 한도, 그 범위 내에서 역사를 해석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현실주의적인 거죠. 그죠? 역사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카의 대답을 한마디로 줄여 말할 때 흔히 인용되는 그의 문장, 즉 역사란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이다는 그런 맥락에서 나온 표현이다. 한마디로 뭡니까? 과거에 기반해서, 과거에 기반하여 현재, 현재의 그 역사를 해석하는 것을 말하는 것, 예, 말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어휴, 해자가 틀렸네요. 해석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네. 과거에 입각해서 현재를, 현재의 역사를 해석해낸다. 그런 말이죠. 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명량해전은 우리 역사상 최고의 승리로 꼽을 수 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보시겠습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 묶음 문제입니다. 다음 보기를 보고 물음에 답해보자. 이 번 기역과 니은의 문맥상 의미가 바르게 연결된 것은, 문맥상 의미가 바르게 연결됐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 문장 안에서, 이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였는지를 어, 찾아내는 겁니다. 자, 기역은 중이네요. 중. 안 가운데 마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 마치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의 중, 기역의 중과 니은의 중.
니은은 뭐가 되겠습니까? 장막 가운데가 아니라 장막 마치다가 아니고 장막 안이죠. 안. 그래서 마치다 안 해가지고 답이 뭐다? 사 번이 되겠죠. 어, 되게 좋은 문제네요. 그죠? 제가 봤을 땐 좋은 문제입니다. 예, 세 번째 문제 보시겠습니다. 디귿을 바르게 읽고 물의 쓰임에 의하여 풀이해보자. 말 물자의 유의, 쓰임에 의하여 풀이해보자 그랬습니다. 뭐 디귿을 바르게 읽어보래요. 전방급 신물원 아사. 맞습니까? 전방급 신물원 아사. 풀이 어떻게 합니까? 싸움이 바야흐로 위급하니 삼가 나의 죽음을 말하지 마라. 조심스럽게 나의 죽음을 말하지 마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네 번째 보시겠습니다. 보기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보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자, 일 번 탄환이 이순신 장군의 가슴을 맞췄다. 맞죠? 두 번째, 이순신 장군 주변에 측근들이 있었죠. 이, 세 번째, 이순신 장군은 왜군과 당시 수도인 한양에서 대적하였다. 수도인 한양이 아니라 어디죠? 남쪽 끝에 명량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순신 장군은 지휘자로서 부하들을 뒤에서 지켜보았다. 아니죠. 앞장섰죠. 무릎 섰다 그랬습니다. 화살과 돌을 무릎 섰다, 무릎 섰다고 했죠. 다섯 번째, 부하들은 이순신 장군의 죽음을 조정에 알리기 위해서 바로 배를 돌렸다. 배를, 바로 돌, 배를 돌리지 않고 어, 그의 죽음을 말하지 않았죠. 그쵸? 정답 보기 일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십니까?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십사 과 네, 장군 이순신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십오 과 일 차시 농부의 지혜 일 차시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